창업 관련 창업 컨설팅, 창업 교육, 창업 멘토링의 역할을 십수년간 해온 경험을 토대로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 CEO들이 1년 차에서 겪게 되는 그 고민, 번뇌 이런 그 내용들을 정리한 것인데요. 제가 이제 스타트업 예비 창업자의 사업계획서 심사 과정에서 느꼈던 경험, 서류 심사, 면접 심사 등을 통해서 창업 1년차 CEO의 고충을 누구보다 많이 알면서 그들에게 멘토링을 해온 경험을 토대로 앞으로 닥칠 주요 고민에 대한 솔루션을 정리했습니다. 오직 유통9단 TV에서만 시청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앤커머스 대표 김영호입니다. 오늘 그 스타트업 CEO 1년차의 고민과 솔루션에 대한 내용을 3부작으로 만들어서 이야기할 거고요. 1부에서는요, 어떻게 잘 내 회사를 알리고 그리고 고정고객을 만들어서 구매를 지속 가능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네, 1부 내용은요, Q&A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플랫폼 비즈니스 모델에서 가장 중요하게 관리해야 할 항목은 무엇인가요? 네. 최근 스타트업 창업자분들이 기획한 신규 비즈니스의 대부분은 플랫폼 비즈니스가 상당히 많더군요. 기술 발전이 워낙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새로운 필요한 니즈가 계속 나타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는 새로운 비즈니스가 계속 탄생해서 새로운 마켓을 또 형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세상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듯합니다. 트렌드의 변화 그리고 IT 기술의 실생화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플랫폼 비즈니스가 계속적으로 탄생 중에 있죠. 당연히 플랫폼 비즈니스의 탄생과 운용에 관한 문의가 가장 많기 때문에 1부에서 첫 번째로 다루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플랫폼 비즈니스의 핵심은 무엇인가? 네, 플랫폼 비즈니스의 핵심은 3C, 결론만 미리 말하면 3C입니다. 커머스, 컨텐츠, 커뮤니티. 이 세 3C를 가장 잘 만들고 잘 운영하는 회사가 플랫폼 회사로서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3C에 집중 또 집중해야만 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혹은 플랫폼 비즈니스의 시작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실체를 제대로 들여다보면 상당한 기획력과 실행력이 필요로 합니다. 앱 설계 시 가장 중요한 부분을 건너뛰면 안 되겠죠. 바로 덕후 팬들과의 소통 부분인데요. 아무리 컨텐츠가 우수하다 해도 소비자와의 소통의 장이 없으면 안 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플랫폼 비즈니스의 시작은 오프라인 마케팅에서 시작됩니다. 앱 마케팅일지라도 해당 서비스의 정착을 위해서는 초창기에는 철저하게 발로 뛰는 영업을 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마치 배민, 배달의 민족이 10여 년 전 시장에 처음 첫선을 보일 때 발로 뛰는 영업을 통해서 시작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동네에 있는 전단지를 수거해서 일일이 해당 가게에 직접 가서 영업을 통해서 앱의 가맹점으로 모집했다는 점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각각의 사업주를 본 서비스에 가입시키도록 발로 뛰는 마케팅이야말로 플랫폼 비즈니스의 출발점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 플랫폼 비즈니스의 성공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네, 가장 질문이 많았던 부분은 플랫폼 비즈니스의 유료 서비스는 언제 전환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었는데요. 대부분 플랫폼 비즈니스는 무료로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을 고정 고객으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우선 6개월간은 무료로 실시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규모를 빨리 키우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업 초기 플랫폼 사업의 대부분은 무료로 기본으로 하고요. 3개의 단계로 유료 구독형 서비스로 진행하는 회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향후 유료 서비스를 준비해 놓아야 합니다. 향후 무료 서비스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무료 서비스는 그대로 두되 유료 서비스 3단계를 새로 첨부한다는 말씀입니다. 더 좋은 양질의 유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고정 고객을 계속 단계별로 만들어 나가는 방식입니다. 네, 두 번째 질문으로 많았던 게 효과적인 광고 마케팅 방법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 많았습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는 대부분 셀러와 구매자를 동시에 모집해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모객도 하면서 해당 비즈니스를 홍보하는 양수겹장의 전략을 진행해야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 비즈니스의 순서는 공급자를 많이 끌어와야 하지만 공급자 리스트 확보는 철저하게 오프라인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는 당연히 온라인 비즈니스이지만 초창기 플랫폼 비즈니스의 기초는 오프라인적 접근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 전국 생산자 리스트를 섭외한 이후에 그 중에서 상위 20% 업체는 직접 전화를 해서 본 사이트 앱에 접속할 수 있도록 설명해야 합니다. 사업 초창기에는 양질의 공급자 선정이 경쟁 업체를 물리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차별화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번으로 질문이 많았던 게 플랫폼 서비스 운영 시에 관리할 점 그리고 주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플랫폼 비즈니스 사례로서 가장 실패한 사례로 한번 제가 생각할 때는 싸이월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많은 비용, 서버 비용, 인건비 비용, 그 많은 비용을 들이고도 수익을 내는 사업 영역에서는 너무나 소홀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용자의 아바타 꾸미기라는 액세서리 공급에만 주력하는 바람에 더 큰 비즈니스를 만들지 못해서 시대에 역행한 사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거꾸로 플랫폼 비즈니스에서 성공한 사례로는요, 하바드 비즈니스 리뷰 HBR이 있는데요. 하버드 비즈니스 사이트 그러면 얼핏 들으면 전 세계 석박사 이상의 사람들이 보는 학회 저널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겠지만, 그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그 사이트를 보면요, 일반 기업 종사자들이 상당히 많이 읽는 일반적인 잡지로 포지셔닝 하기 위해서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퍼블리싱 명의로 각종 재무, 금융, 경영 관련 수료증을 발급해 줌으로써 구독 서비스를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수료증이란 제도 꼭 기억하시기요. 특히 하버드 매니지멘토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하버드 매니지멘토에서 수강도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글로벌 컨설팅 펌이나 혹은 그 대기업에서 전문 교육 과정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B2B 수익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1단계 이후에 서비스 고도화 확장 전략 그리고 사업 영역을 확장하게 하는 전략도 준비를 해 놔야 되는데요. 우선 1단계 시장 침투 전략이 진행될 때 일어날 수 있는 불미스러운 일에 대한 대책을 미리 만들어 놓아야 합니다. 본 사이트 앱을 악용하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 대비한 대책 시나리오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후에 플랫폼이 안정화 작업을 거친 이후에 커머스로 발전시키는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요. 필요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직접 판매하거나 소개하는 페이지가 또 필요합니다. 그리고 1단계 플랫폼 사이트 런칭 후에는 반드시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일간지에 실리도록 노력을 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으로 유통9단 김영호는 이렇게 말합니다. 플랫폼 비즈니스는 3C, 커머스, 컨텐츠, 커뮤니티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